경제기자M 최윤영입니다. 이번 주 주제는 CD의 부활, K-팝 이끌다입니다. 대중문화에 크게 관심 없으신 분들도 K-팝 인기 잘 아실 겁니다. 비티에스의 군 입대, 피프티피프티 사건 논란에도 불구하고 한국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실제 기획사들의 해외 매출을 확인했더니 하이브는 상반기 매출 육십사 퍼센트를 해외에서, 제이와이피와 와이지도 창사 이래 가장 높은 해외 매출 비중을 보였습니다. 특히 음반 수출이 눈에 띕니다. 올해 칠월까지 이천억 원이 넘습니다. 최근 오 년 수치를 보면 아주 가파르게 치솟았습니다. 재밌는 점은 이 음반 상당수가 씨디입니다. 씨디 플레이어가 사라지는 이 시대에 왜 다시 부활한 걸까요? 현장 같이 가보시죠. 아이돌의 팝업 스토어. 며칠간 굿즈를 살 수 있는 곳으로 예약을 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데도 줄을 섭니다.
New Jeans fans online are sold out, so we're trying to like experience buying face to face, yeah, in store.
내가 여기 왔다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의미를 남길 수도 있고 그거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아이템 중 최고 인기는 씨디입니다. 듣지도 않는 씨디를 사는 이유는 안에 들어있는 사진, 포토카드, 일명 포카 때문입니다.
포토카드 같은 거 모으려고도 사는 것 같아요.
포토카드를 제일 좋아하죠. 그 포토카드로 만든 셀카랑 이렇게 찍어서 보낸 셀카는 또 다른 셀카니까.
다음 주 데뷔를 앞둔 K-팝 가수의 사진전에는 치열한 예약 끝에 찾는 해외 팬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Actually, in Thailand, there are a lot of K-pop fans, and um, K-pop artists very popular in Thailand. They're good at singing, good at dancing. Yeah.
일명 포카, 포토카드인데요. 사진입니다. 최근 잼버리 폐영식에서도 이 포토카드가 회심의 아이템이었습니다. 잼버리 폐영식 K-팝 공연 현장, 비티에스 포토카드 사만 삼천 장이 단원들에게 선물로 풀렸는데 잼버리 대원들은 서로 포토카드를 교환하고 사진 찍으며 에스엔에스에서 큰 화제가 됐습니다.
Well, we were told we were getting we were, New Jeans was coming, so we're, a bunch of us are really excited for that.
지난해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앨범 열 장 가운데 일곱 장이 K-팝 그룹 앨범이었습니다. K-팝 열풍을 이끌고 있는 엠지 세대 가운데는 디지털이 일반적이고 아날로그가 더 희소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듣지도 않는 씨디를 사는 낭비라는 지적에 최근 큐알과 토큰카드 앨범이 등장하기도 하지만 포토카드를 구하기 위해 기꺼이 노력하는 겁니다. 여기에 좋아하는 것을 소장하고 취향을 깊이 파는 digging 소비 트렌드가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들이 직장이나 학교에서 소속감을 느끼는 세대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관심 있는 분야 혹은 나의 취향에 조금 더 깊이 몰입함으로 인해서 소속감을 생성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과거에는 글로벌 교역의 중심이 서비스가 아니었고, 서비스는 보통 이제 국내에서만 통용이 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인터넷의 발달, 아이티의 발달이 서비스도 상품만큼 교역이 될 수 있는 그런 분야로 넘어가면서 이런 한류가 확산되는.
듣고 즐기는 소비재로서의 K-팝 문화가 아날로그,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는 경험제로 확장하면서 수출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제기자 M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하입니다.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